네, 안녕하세요. 조선의 사랑꾼에서 처음 인사드린 모델 겸 배우 김승현입니다. 저희 아내랑 수빈이랑 좀 본의 아니게 피치 못하게 좀 오해가 좀 생긴 부분도 좀 있어서, 수빈이 입장에서는 지금의 이제 아이 동생 이제 용복이 태명 용복인데 이제 에 관련된 솔직한 심정을 방송에서 얘기했을 뿐인데 이제 기사가 자극적으로 나갔었고, 저희 아내 장 작가는 그런 기사의 제목에 뭐 새엄마에 대한 어떤 안 좋은 인식들이 나가는 그런 기사 제목으로 이렇게 써내려져 가서 억울한 거예요. 연락도 덜해지고 만남도 어색해지고 더 앞으로도 만나기가 힘들어진 거죠.
제가 이제 인스타그램에 해명글이라고 썼는데 자기를 저격한다고 오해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대면대면하게 됐죠.
저는 누구 하나 뭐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게 없었거든요. 그냥 아, 내가 이런 것 때문에 뭐 힘들었고 뭐 이런 감정이 있었고 저랑 아예 만나고 싶지 않으신 건지 저는 그걸 모르겠다는 거죠.
용복이가 태어나고 또 수빈이와의 관계도 내가 옆에서 지켜보면서 항상 잘 맞춰줘야 되는데 좀 저도 좀 혼란스럽기도 하고 머리가 좀 복잡하죠.